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란다 야생화와 제라늄입니다. 엄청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 일 일요일이에요. 저희 집 베란다 정원에 지금 제라늄이 완전 만발했어요. 아, 사실 어, 진작부터 영상을 업로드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 제가 하는 일이 바빠서 어, 이렇게 계속 늦어졌네요. 그리고 음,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도 어, 너무 많이 잠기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그래서 좀 아직 목이 많이 아프지만 이렇게 한번 음, 휴대폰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라늄이 어, 완전히 만발했는데요. 어, 제가 제라늄 입문하고 이제 음, 만 이 년이 지났어요. 만 이 년 만에 저희 거의 작년 일 년 동안 이렇게 이제 제라늄을 많이 이렇게, 이렇게 들이고 삽목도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종류들을 다양하게 지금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한번 살펴볼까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음, 요 아이 한번 볼까요? 넬라 환타지아예요. 아, 지금 실물보다 굉장히 밝게 나오는데요. 아, 사실 실물이 훨씬 더 이렇게 더 예뻐요. 깔끔하고. 네, 지금 이렇게 좀, 어, 약간 밝은 레드가 나오는데요. 정말 이쁩니다. 또 여기도 하나 더 있어요. 잎사귀에 이렇게 아주 짙은 자주빛 잎사귀에 어, 초록색 아웃라인을 두른 그런 잎이고요. 잎만 봐도 정말 이쁩니다. 또 여기는 꽃대를 하나만 지금 물고 있고요. 이것도 제가 삽목한 아이예요. 요 두 아이의 모체가 있는데요. 모체를 한번 볼까요? 자, 모체는 여기 있어요. 모체는 벌써 한 두 달 전부터 꽃을 피워서 거의 두 달 정도 만에 이렇게 두 송이가 정말 예쁘게 핀 두 송이를 이제 꽃을 따주고 이렇게 새로운 꽃송이를 올렸어요. 이 아이는 제가 외목대로 완전 대품으로 키우려고 키를 좀 키웠어요. 키를 키워서 이렇게 이제 여기 머리, 머리 부분을 이렇게 좀 크게 키우고 이제, 어, 꽃송이도 늘리고 하려고 이제 해를 거듭할수록 많이 늘어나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음, 외목대로 음, 대품으로 키워가는 과정 중이고요. 이런 과정 속에서 곁가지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곁가지가 하나씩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자라는 경우에 잘라서 삽목을 해서 식구들을 늘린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있는 송겨울, 송겨울도 정말 큰 왕꽃볼을 어, 거의 두 달 이상 이렇게 보여줬는데요. 걔도 또 하나 송이를 따주고 이렇게 지금은 또 새로운 꽃송이, 새 송이를 올렸어요. 이 아이도 역시 대품으로 키우려고 이렇게 키를 키웠어요. 십이 호 화분에 지금 어, 심어뒀고요. 어, 이 아이도 역시 앞으로 대품으로 키워서 꽃송이들을 계속 늘려갈 어, 저의 반려 제라늄 음, 후보생이에요. 넬라 환타지아 송겨울, 그리고 또 저의 반려 제라늄, 음, 이 아이는 위드 로망스네요. 정말 꽃이 피는 과정이 정말 예뻐요. 또르르 말아서 이렇게 꽃송이를 피우면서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요. 정말 이쁩니다. 위드 로망스. 이 아이도 저의 반려가 제라로 지금 후보생이고요. 또 한번 볼까요? 이 아이는 쨍한 오렌지빛 너무 예뻐요. 다그마 무레이. 아이도 이제 작년부터 키운 아이인데요. 별로 크지 않았어요. 제가 영양제를 거의 잘 안 주거든요. 영양제를 잘 안 주고 키우니까 이렇게 막 쑥쑥 자라고 그렇진 않은데 따글따글하게 짱짱하게 그렇게 큽니다. 지금 이 꽃도 지금 핀 지가 거의 두 달이 넘어 가지고 꽃을 따줄 때가 됐어요. 다그마 무레이. 그리고 또 다음 후보생을 한번 볼까요? 아, 요 아이 스완랜드 핑크인데요. 정말 지금 이 아이는 꽃이 피기 시작한 지 지금 거의 지금 십이월이죠. 구월 중순부터 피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렇게 끊임없이 꼭 겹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피우고 있어요. 정말 예쁩니다. 거의 뭐 두 달 이상 거의 삼 개월 차로 이렇게 어, 이렇게 시들지도 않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겹겹이 피고 있어요. 정말 장미보다 더 장미스러운 그런 스완랜드 핑크. 이 아이도 삽목둥이고요. 이 아이의 본 모체는 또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네요. 어, 이 아이도 지금 키를 키워 가지고 어, 지금 안쪽이라서 잘 볼 수가 없는데 키를 키워서 지금 외목대로 이렇게 또 어, 지금 꽃송이가 지금 두 개가 또 더 올라오고 있네요. 꽃볼이. 스완랜드 핑크 정말 예뻐요. 그리고 또 대품이 되어간 데니스. 데니스는 지금 이렇게 작년에 에, 들여가지고 어, 작년에 정말 예쁜 꽃을 봤는데요. 데니스 꽃은 첫 꽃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어, 지금 이렇게 묵은둥이가 되니까 꽃이 썩 예쁘지 않아요. 정말 네, 첫 꽃은 예뻤거든요. 어, 조금 이렇게 약간 음, 너무 햇빛을 많이 봐서 그런지 좀 어, 알사탕 같이 동글동글하게 피는 상황인데 얘가 조금 많이 피었어요. 이렇게 어, 실제로는 그 요 정도 이렇게 요 정도로 이렇게 피는 게 거의 다 피는 상황인데 이렇게 좀 제법 많이 개화가 됐네요. 하루 종일 햇빛을 너무 많이 보는 곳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작년에도 너무 빛을 많이 보니까 꽃이 많이 피더라고요. 그렇고요. 그리고 이 하얀색은 졸솜솜 정말 예뻐요. 정말 화이트색에 핑크빛 이렇게 깨를 중간중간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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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색깔을 이렇게 물들이고 있는데요. 정말 예뻐요. 얘도 역시 작년에 참 왕꽃볼을 피웠는데 얘도 지금 대품으로 키워가고 있는 중인데 조금 비실비실해요. 그러니까 얘도 역시 음, 첫 꽃을 굉장히 이쁘게 피우는 것 같아요. 네, 역시 제라늄은 처음에 이렇게 꽃을 피울 때가 사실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오래 묵을수록 영양이 부족해서 그런지 제가 영양제를 거의 잘 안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나이가 먹어갈수록 왕꽃볼은 조금 잘 안 피우네요. 요 아이는 알피네예요. 어, 이 아이는 작년에 들여서 꽃을 못 받고 올해 이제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 얘도 역시 외목대로 키를 늘씬하게 키웠답니다. 그랬더니 밑에서 또 새로운 싹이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네요. 또 외목대고 얘들도 제가 조금 어, 쭉 이렇게 데리고 갈 애들 이렇게 이제 키를 키우면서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송살구 다그마 머레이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좀 비슷한데요. 근데 실물로는 색감이 조금 다릅니다. 꽃이 피는 모습은 비슷한데 색깔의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요 송살구도 정말 왕꽃풀을 피웁니다. 요 아이도 어, 작년에 데려와서 이렇게 묵은둥이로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대부분 이쪽은 다 묵은둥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 한번 볼까요? 어, 요 아이는 메이킨인데요. 어, 제가 키핑장에 있던 애를 그냥 집으로 갖고 와봤어요. 너무 이렇게 왕꽃볼을 예쁘게 만들었어. 햇빛, 이렇게 얘는 먼저 핀 꽃송이를 햇빛을 많이 본 꽃이고, 요 아이는 늦게 피어서 햇빛을 많이 못 본 꽃인데 이제 저희 베란다로 와서 이렇게 꽃이 색감이 다르게 이렇게 다른 느낌이네요. 근데 정말 예뻐요. 얘도 제가 삽목해서 키운 아이예요. 완전히 고봉밥 스타일로 지금 정말 가장 이상적인 그런 수형으로 이렇게 예쁘게 수형이 잡혔어요. 그래서 제가 집을 한번 데려와 봤고요. 그리고 음, 제가 작년에 정말 반했던 아이 에어프릴 스노우예요. 정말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겹겹이 장미처럼 이렇게 피어나면서 왕꽃볼을 형성하는데요. 중앙에는 한두 송이 좀 시들어 가지고 따줬더니 이렇게 구멍이 쑥 났네요. 정말 예뻐요. 요 아이도 삽목둥이고 또 모체는 어, 꽃을 한번 피우고 꽃을 따줘서 제가 꽃이 없는 존으로 지금 이동을 시켜 놨고요. 정말 예뻐요. 얘도 고전인데 정말 예쁘답니다. 자, 요 아이 한번 볼까요? 요 아이는 모네 칠이에요. 자, 모네 칠인데 요 아이도 이렇게 보면 정말 예쁘답니다. 프릴이 정말 예뻐요. 모네 칠. 얘도 삽목둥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꽃볼이 시원찮긴 한데 실이 샤이니예요. 굉장히 이렇게 음, 신선한 상큼한 그런 핑크빛이라고 해야 할까요? 실물이 정말 예뻐요. 꽃이 왕꽃볼은 아니지만 어, 뭐 제가 그러니까 본, 좀 음, 수형을 제가 작년에 데려와 가지고 좀 키가 큰 애가 왔더라고요. 비죽하게. 근데 제가 그냥 그대로 키웠다가 여기서 순직기를 해서 이렇게 송이를 이렇게 메 이렇게 가지를 순직기를 해서 이렇게 가지를 조금 늘려 봤는데요. 꽃이 이렇게 어, 썩 이렇게 왕꽃볼로 피진 않았네요. 그런데 너무 예뻐요. 저 아이도 정말 오래도록 데리고 가고 싶은 그런 실이 샤이니 정말 예쁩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 한번 볼까요? 그레이스 블라슴. 이 아이는 그냥 보면 그냥 어, 너무 이렇게 색감이 무슨 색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좀 환상적인 그런 색깔이라 해야 될까요? 그냥 딱히 어떤 색이라고 부를 수 없는 그런 색감, 신비하고 오묘, 오묘한 그런 색감이에요. 그레이스 블라슴 예뻐요. 아, 그리고 요 아이는 더 연우. 이 아이는 지금 수술을 굉장히 많이 달았네요. 아, 제가 이렇게 수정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자꾸 시기를 놓치고 있어요. 더 연우, 정연우님께서 육종한 그런 품목이고요. 작년에 제가 유튜브에도 소개한 그런 아이인데요. 지금 이렇게 묵은둥이로서 이렇게 꽃을 달았고요. 이렇게 또 새로운 꽃송이도 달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정말 이쁜 설국. 여기도 지금 꽃 핀 지가 워낙 오래돼 가지고 이렇게 이제 또 따줘야 될 때가 다 돼 가는데요. 여기도 수술을 굉장히 많이 달고 있네요. 설국. 이 아이는 제가 아는 키핑장에 아는 꽃님께서 육종한 이렇게 파종인데요. 음, 이름을 제가 지어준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또 한번 소개하기도 했었죠. 또 이 아이도 삽목둥이고요. 이 아이 모체는 이번 여름에 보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봄의 빛, 봄의 빛인데요. 아, 정말 이쁩니다. 다 제라늄이 색깔이 비슷비슷한데도 이렇게 보면 어, 다 각자 같이 두고, 같이 두고 보면 조금씩 차이가 나는 그런, 음, 굉장히 각각의 매력을 지닌 그런 꽃들이에요. 정말 이쁘죠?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더 걸 크러쉬. 색깔이 이렇게, 어, 꽃잎의 안쪽과 바깥쪽이 색깔이 다른 그런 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두 가지 톤이 이렇게 보이죠? 좀 특, 좀 굉장히 특이한 꽃이에요. 어, 동글동글 미소 같은 경우에도 약간 이런 이렇게 톤이 두, 두 톤이죠. 그렇고요. 그리고 이거는 별빛 허니골드.
또 꽃 인심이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굉장히 흔한 화원에서 제가 구매한 그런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잎이 예뻐요. 잎이 캐러멜 색깔의 초록색 테두리를 두른 잎이고요. 꽃도 예뻐요. 오렌지색 꽃인데 캐러멜 레드 다홍색 꽃이네요. 정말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화이트 매직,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로타 룬드버그도 이렇게 이제 한 송이씩 피기 시작했네요. 아이는 달보드레, 달보드레 그죠? 다 지금 작년에 이렇게 어, 키운 묵은둥이라 이렇게 짱짱하게 꽃을 네 송이를 달고 있고요. 자, 요 아이는 한번 볼까요? 음, 요 아이는 나무 순수별. 요 아이는 나무 순수별. 잎이 골드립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프린세스 필리파. 아, 요 아이도 꽃이 피면 정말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개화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빛나빛. 왕꽃볼로 피면 정말 이쁜데 이렇게 좀 꽃이, 꽃송이가 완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쁩니다. 이 아이는 도브 포인트. 음, 도브 포인트도 정말 예뻐요. 이렇게 꽃이 핀 아이들 위주로 한번 세팅을 해봤고요. 또 아직 꽃을 피우고 있거나 준비 중인 애들은 이렇게 밑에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애들은 이렇게 이쪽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여기 한번 볼까요? 아유, 이 남천 단풍, 제가 단풍 색깔을 좋아해서 이렇게 단풍을 보려고 여름 내내 베란다 외부 걸이대에서 이렇게 달달 구워 가지고 완전 분재처럼 아주 조그마한 화분에 이렇게 십 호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이렇게 한번 삼 년 됐습니다.
음, 그리고 이건 세작 베고니아. 굉장히 색감이 진하고 쨍한 오렌지인데요. 존재감 확실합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구석에서 매일 저렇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아, 그리고 이거 한번 보고 갈까요? 어, 삭소롬인데요. 이거 한 일 년 반 정도 키운 것 같은데 이렇게 완전 고목이 됐어요. 네, 이제 꽃을 한두 송이 지금 피우기 시작했는데요. 다음에 꽃을 많이 피우면 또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저의 베란다 정원 어떠세요? 어, 저, 저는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서 저녁에 퇴근해서 오면 이 꽃들 보는 그런 재미가 정말 쏠쏠하답니다. 저녁에 와서 이렇게 식물등을 켜고 여기를 보고 있으면 꼭 그 꿈속의 나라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환상적이고 정말 기분을 좋게 합니다. 여러분들도 식물을 좋아하신다면 이렇게 꽃인심을 여름 빼고 이렇게 일 년 내내 꽃을 보여주는 제라늄, 베란다 식물로는 정말 최고의 식물인 것 같아요. 여름에 좀 까칠하긴 합니다. 근데 여름에 까칠할 때 이렇게 보내는 그런 방법을 조금만 알면 음, 굉장히 키우기 쉬운 그런 제라늄이에요. 여러분, 음, 저의 영상 어떠셨나요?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을 축복하는 베란다 야생화와 제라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